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십니까.
예, 사장님.
<laughs>
오늘은 밖에서 야외에서 예, 약간 좀 어둑어둑해지려고 하네.
예.
예.
아, 지금이 딱 좋은 것 같아요.
아, 그래요?
덥지도 않고 선선하고 작업하기 딱 좋은 작업.
아, 그러니까 오랜만에 뵙는 건가 우리 또?
<laughs> 예, 맞습니다. 예.
아, 오늘 또 금요일 또.
예, 또 뭐 다 이제 퇴근들 하셨고 불금이다 보니까 예, 이제 또 남아서 예, 자리를 지키고 있습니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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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항상 금요일 날 <laughs> 남아서 예, 또 여러 가지 소식을 또 전해주셨는데, 차에 마당이 이렇게, 많이 왔네, 사장님, 차가.
예. <laughs> 예. 예, 맞습니다. 아니, 지금 오늘도 한 5대 정도 빠졌고요.
아, 빠진 게 이거예요?
예. 뭐 출고 뭐 간단한 거부터 뭐 캠핑카 그런 거 한 5대 정도 출고됐고, 그다음에 이제 정비하고 있는 게 한 10대 정도 있고, 그다음에 이제
<laughs> 네. 아, 아, 쭉,
외부에 있는 거는 이렇게 한 20에서 30대 정도 가지고 있고, 내부에 또 한 20대 있고 그렇습니다.
음, 어, 어휴, 뭐, 자꾸 자꾸 늘어나네.
네. <laughs> 네, 맞아요.
그러면은, 요건 이제 대기한 차도 있는 거고, 밖에. 이렇게, 예.
네, 여기 이제 작업 이제 다 대기하려고 하는 차.
대기하는 것도 있고, 와서 또 골라서 이제 산, 이제 고객들이 짚어서 사고.
예. 맞아요. 예. 이제 여기 있는 거는 주인을 기다리고 딱 있는 차라고 생각하면 되는데, 뭐 보시면은 여기서 뭐 크게 막 찌그러지고 이렇게 지금 이렇게 한번 보셔도, 그죠?
<laughs> 아,
그런 게 없어요.
그러니까, 예.
예, 썬팅, 뭐 전면까지, 그 다음에 이제 정비, 예, 그 다음에 도색, 예, 이런 부분들이 뭐 거진 완벽할 정도로 이렇게 다 세팅이 되어 있는 차량들이라서, 예,
정비, 도색, 어, 전국에 있는 스타렉스가 다 일로 와 있네.
상태들은 뭐 아주 뭐 A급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laughs> 아, 가성비,
뭐 2008년식부터 이렇게 쭉 있는데, 뭐 연식 지난 것도 거의 뭐 10만 킬로나 10만 킬로 미만인 차량들을 보유하다 보니까, 예, 상태도 좋고, 뭐 타이어 상태 또한 뭐 마찬가지고, 저희가 뭐 그냥 해서 타이어 달았는데 그냥 뭐 내보내고 그러지는 않습니다.
어, 어, 예, 어, 음,
다 뭐 교환을 하거나 거기에 맞게끔 세팅을 해놓은 차량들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 그래요. 대부분이. 어, 그래요.
예.
뭐, 오랜만에 밖에서 찍었는데 선선하니 딱 좋네요, 날씨.
진짜 오늘 뭐 좋네요. 이렇게 어제 비도 오고 막 그랬었는데, 예, 오늘 딱 뭐, 예, 또 뉘엿뉘엿 해도 뉘엿뉘엿 하고요.
아, 그러니까, 딱 볼까 한번요? 이야, 노을이 지금.
좀 있으면 이제 뭐 <laughs> 해 떨어집니다.
<laughs> 예, 붉은 노을처럼. <laughs> 그래서 사장님, 이제 밖에 또 이제 오랜만에 나와서 찍었는데, 안에는 뭐 또 어떤 거 또 있나요?
<laughs> 예. 예. 안에 이제 루프 관련, 루프 팝업 관련 이제 해서 한 20대 정도 만들고 있고요.
루프 관련, 팝업 관련.
지금 뭐 이렇게 데모카, 예, 이렇게 만드는 와중인데 계약이 벌써 한 3대 정도 됐어요.
데모카. 어, <laughs>
우리가 이제 뭐 크게 홍보하고 이런 게 아니라 <clears throat> 이런 거 할 거다라고 이제 영상을 이제 영상이 올라갔었잖아요.
네. 그렇죠.
그죠? 그런 걸 보고 아, 너무 이제 비싸서 못 하셨던 분들, 그죠?
네.
이렇게 하셨던 분들이 이제 요즘에 이제 좀 뭐 멀티 시트라든가, 그 다음에 이제 루프 팝업이라든가, 그 다음에 이제 차량이라든가 이런 게 삼박자가 이제 합리적인 가격이 돼서 뭐 개별 소비세하고 뭐 이제 각종 세금하고 취득세하고 이런 거를 우리가 이렇게 포괄적으로 해서 세팅을 이제 설계를 해드리니까 이제 그런 거 보시고 지방에서도 그냥 오지 않고 비대면으로 계약하시는 분들도 계시고, 여기 이제 뭐 울산 사장님, 그다음에 이제 부산에 계신 그분 이제 오셨다가 이제 영상을 보고 오셨다가 계약을 하신 거고, 예, 그다음에 이제 뭐 전주 또 이렇게 오셔서 이제 이러고 계약을 하셨고, 이렇게 해갖고 이제 뭐 많이들 한 지금은 한 5대 정도 계약이 됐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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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어, 음, 어, 비대면. <laughs> 아, 음, 어, 어, 네. 어, 그렇죠.
루프 팝업은.
어, 어,
그래서 이제 그 외적으로 또 이제 우리 아까 말씀 샘플카 구경하는 차 한 4대 정도 진행을 하고 있는데, 만들기 전에 이제 막, 예, 계약이 돼버리니까, 예, 예, 속도를 이렇게 좀 맞추기가, 예, <laughs> 좀 힘들더라고요.
아, 음, 아, 판매가 돼서, 아, 음, 음.
예.
그러니까 이제 고객이 이제 자기 예산을 딱 얘기해 주면 그냥 알아서 이렇게 딱 뭐 2천만 원, 뭐 3천만 원, 뭐 이렇게 딱,
네. 예, 예, 예. 근데 뭐 알아서라 그래서 이제 너무 또 뭐 무리한 금액이 나오는 거를 우리가 이제 알아서 이렇게 믹스를 하는 게 아니라 이제 뭐 근사치, 뭐 이제 좀 오버가 되면은 이제 항상 뭐 차량을 이제 얼마냐고 물어보면은 그런 이제 개별 소비세나 취득세나 부가세가 다 이렇게, 예, 예, 이렇게 다 측정이 돼 있는 금액들이라서 참 우리가 설계하기가 좀 힘든데, 그 다음에 이제 뭐 차량, 정비 차량, 그 다음에 이제 루프 팝업, 그 다음에 안에 이제 뭐 멀티 시트라든가 튜닝 내역, 이런 거를 잘 믹스를 해서 이제 우리가 이제 설계를 거기에 맞게끔 이렇게 잘 해드리는 거죠.
음, 하진 않고, 음, 근사치, 음, 음, 그렇죠. 아, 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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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네, 네네네.
예.
아, 그렇구나.
<laughs> 뭐 별다른 큰 재주는 없습니다.
아, 그래요.
<laughs> 아, 그런가요?
아유, 그게 제주죠, 사장님. 예. 그 맞춰준다는 게.
<laughs> 아, 예, 예.
아무나 못 맞출 것 같은데.
그렇게 해가지고 지금 한 4대, 5대 정도 계약이 됐어요.
아, 음,
예, 그래서 좀 뭐 편하다. 이렇게 알아서 니네들이 세금까지 다 해주고 나는 제시된 돈만 주면은, 보험만 들면은 바로 원하는 날짜에 이제 출고가 되는 부분이니까.
네, 음, 네. 어, 뭐 만들어진 것도 있지만 만들기도 전에, 딱,
예. 그럼 한번 들어가서 한번 보실까요?
세팅을 해주신, 안에 있어요?
<laughs> 예, 예.
아,
일단은 또 이 공장에서 이제 루프 작업 이런 거는 하고요.
네. 예.
이제 뭐 작업돼서 이제 이쪽으로 본공장으로 이제 와서, 예, 한번 보여드릴게요.
본공장. 예.
연식은 뭐 2008년식도 있고 9년식도 있고 그다음에 10년식도 있고 뭐 15년식, 18년식 그렇게 다 작업을 하고 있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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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차는 여전히 많네. <laughs> 야, 이 차 이것도 가져오는 것도 이것도 뭐 일이겠네요.
<laughs> 예. <laughs> 뭐 다 일이죠.
잡아오는 것도 만만치.
예, 다 잡아서 뭐 경매라든가 그다음에 이제 뭐 개인적으로 잡아서 그거를 정비 공장에서 나중에 이제 그거 좀 보여드릴게요.
오, 예, 예.
우리 차 정비하고 언더코팅하고 어떻게 썬팅하고 그런 게 이루어지는지는 우리가 조만간 영상을 찍어서 보여드릴게요.
아, 아, 어, 네. 아이, 어우,
그래서 믿음이라든가 더 신뢰를 갈 수, 그 영상을 보시면 더 이렇게 아마 이렇게 갈 겁니다.
음, 음,
예, 이렇게 해서 이거 뭐 보세요.
알겠습니다.
이렇게 이제 위에, 예, 이렇게 네 대의 루프 팝업을 해왔는데요.
요건 은색, 하늘색, 흰색.
예, 여기 뭐 그대로 보여드릴게요.
<laughs>
이렇게, 예, 이렇게 지저분해요.
아, 까는구나, 다 이렇게.
예, 보세요.
어우, 여기 다 이거 다 청소하는 거잖아요. 그죠?
예. 이제 아직 청소 전입니다.
아, 청소 전, 청소 전.
얘도 있고, 그 다음에 여기도 있고, 지저분하죠.
이것도 청소 전.
예, 그냥 그대로 다 보여드리는 거예요.
<laughs> 청소 많이 해야 되겠네.
그래서, 그냥 이 캠핑카를 작업하는데, 그냥 여기 매트 우리 깔려 있는데 위에다가 침상 놓고 이런 거는 조금 아니라고 봐서, 일단 우리가 기본적으로 다 뜯고, 뜯은 상태에서 이렇게 이제 기초 작업이라든가 뭐 방음 작업이라든가 이런 거를 이렇게 우리가 이렇게 차근차근 이렇게 순서대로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음, 아, 기본 청소. 네. 네. 아, 어.
여기에서는 이제 샘플 차량들,
아, 샘플, 아, 이제 샘플 얘기요.
예. 샘플 차량들을 이제 한 4대 정도에서 이제 뭐 저렇게 타이어도 뜯어놨지만 이렇게 이제 공간을 좀 용이하게 하기 위해서 하부 배터리함, 예, 그런 거 지금 다 진행을 하고 있어요.
나간 것도 있고. 음, 음, 네. 아,
예, 한번 하부 배터리 한번 보여드릴까요?
어유. 하부 배터리가 한번 볼까요? 어디 있죠?
예.
여기 있나?
이것도 이제 그 황제 시트로 멀티 시트로 이제 들어가는 부분인데, 이런 게 이제 하부 배터리함이에요.
어, 아, 작업, 음, 따서.
이렇게 보면, 예, 이렇게, 예, 이렇게 이제 하부 배터리함 이렇게 놔서 이제 뭐 시트도 이제 뭐 전진 후진 되고 짐도 많이 싣고 말 그대로 이제 뭐 다용도로, 그죠?
오, 배터리가 딱, 어, 어, 멀티 시트. 음, 아, 다용도, 다목적, 다용도.
멀티 개념으로 그렇게 이제 하는 거라서 이렇게 갖고 뭐 많아요.
네. 음,
여기도 있고 여기도 있고, 예.
계속 하네. 예. 여기도 하부 배터리.
그래서 이제 하부 배터리 여기도 있고 여기 건너고 요거 이제 작업을 할 거고 여기도 있고, 그죠?
아, 여기도 있고. <laughs>
네. 요즘 트렌드가 또 이런 또 공간 활용 트렌드라서 이제 또 그런 쪽으로 트렌드를 이제 따라가야지 우리 이제 만드시는 이제 뭐 회원님들이나 유튜브 구독자님들 또 이렇게 또 좋아하시고, 그래서 지금 이제 팝업이 이제 4개 정도, 이제 이거는 파는 차가 아니라 우리 구경하는 차예요.
아, 활용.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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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 데모차 만드시려고.
맨날 이게 뭐 그거 없다 그러니까, 예.
아,
그래서 이거는 이제 다 멀티 시트에 하부 배터리함, 예, 그 다음에 이제 그 그 싱크대함에 이제 그 또 그 배터리가 들어가는 타입이 있어요.
멀티시트로 하부 배터리. 아, 배터리.
근데 그 타입도 하나, 그래서 한 5가지 타입을 예, 만들 예정이에요.
아, 저희들 수전하고. 그래서 하부 배터리 때문에 뛰었구나.
예, 예, 스페어 이렇게 해서 요즘 뭐 빵꾸나고 그러면 보험 부르면 또 그죠?
배터리, 타이어를. 아, 그렇죠. 예.
예, 그래서 뭐 어떻게 캠핑카다 그래서 또 보험 안 되는 데 이렇게 있으시지만 예, 보험이 다 돼요. 출동 서비스가.
그러니까 소풍에서 다 보험도 해주잖아요.
그래서 예, 예, 뭐 그러니까 그 정보를 모르시는 분들이 있어요. 근데 유튜브 보시면 캠핑카도 보험 되니까 혹시 내 차는 안 된다 그러시는 분들은 뭐 여기서 만들든 안 만들든 그런 거 혜택 못 받으시는 분들은 전화 주세요.
전화 주시면 되겠네요. 아, <laughs> 너도, 아, 보험까지, 예, 도와주시고, 예.
그럼 제가 보험을 들어드리겠습니다. 예. <laughs> 예. 네네네. 그래서 이제 이렇게 이제 다양하게 이렇게 출시가 되고요. 물론 뭐 또 이렇게 멀티 시트만 나가는 게 아니라, 예, 이렇게 보시면, 또, 예, 예, 예.
또 딴 것도 있잖아, 많이. <laughs>
뭐 늘 이렇게 하듯이 저기 이렇게 여러 대 있었는데 이게 이제 체인지가 됐어요.
예, 몇 더 나갔나? 어,
예, 가운데 거 나가고 저쪽 끝에 것도 나가고, 예, 예.
어,
저번에 영상 올 때 3대 정도 더 판매되고요. 요건 또 이제 로테이션을 돼가지고 또 새로운 모델들 이렇게 있고요.
아, 체인징 되고, 어,
그 다음에 참고로 이렇게 보시면, 예, 멀티시 이거 여기 있는 건 수동이고요.
아, 계속 멀티시트. 아,
예, 예, 수동이고 요거는 이제 전동.
이건 좀 다른 것 같은데?
예, 요거는 뭐 4세대 카니발, 3세대 카니발, 스타리아, 스타렉스 이렇게 다양하게.
전동, 뭐가 좀 틀리네. 음, 음,
요거는 풀전동이에요.
어, 풀 전동,
예, 예, 예. 전동 또 이렇게 원하시는 분들 있으시면은 이렇게 또 문의 이렇게 주시면은, 예, 또 이렇게 장착도 가능하고요.
원하신 분들. 음, 음, 네.
근데 장단점은 있어요.
음, 음,
전동은 또 이렇게 스무스하게 이렇게 가는 게 있지만 빨리빨리지가 않아요.
아, 아. 사장님, 잠깐만, 누구 오신 것 같은데, 손님이.
예, 예, 예. 안녕하세요. 예, 예, 예. 그래요? 아, 그냥 뭐 그냥 구경하세요. 사장님. 상관없이 저희 촬영하는 거 상관하지 마시고.
예, 예, 우선 보시면 되겠네.
예, 예.
우린 하고, 예.
<laughs> 예, 예. 그냥 저희는 그냥 없는 사람이라고 치시면 돼요.
예.
<laughs> 아, 이렇게 또 늦게도 이렇게 또.
<laughs> 저번에도 또 왔었는데, 또 오셨네.
저번에도 이게 뭐 영상만 찍으면 이제 오는 것 같은데, 예, 이렇게 아무튼 뭐, 예.
<laughs> 예, 그래서, 네. 예, 어디까지 얘기했죠?
이렇게 아까 이제 얘기했듯이 이 전차종 이렇게 전동형 멀티시트, 카니발에도 되고, 스타리아, 스타렉스 이런 건 다 이렇게 하고, 예, 메모리 기능은 일단 뺐어요.
예. 아, 네. 예. 아, 메모리.
예, 예, 예.
그래요. 아니, 뭐 자동만 돼도 뭐. 예, 메모리까지 뭐.
네네, 이렇게 하고 이제 요것도 조만간 이렇게 선보일 예정이고요.
아,
네, 이렇게 여러 대 이렇게 멀티시트 또 진행하고 있고요.
갖다 놔. 그렇죠. 예.
여기는 우리가 늘 하듯이 이렇게 그냥 일반 서랍형 침상도 있고, 그러니까 지금은 뭐 무조건 또 멀티시트 좋다고 멀티시트만 나가는 게 아니라 이렇게 이제 방, 예, 그러니까 필요하신 분은 이렇게 가고, 또 저거 필요하신 분은 저렇게 가고, 이렇게 이제 우리 소풍이라는 데가 이렇게 좀 다양화가 돼 있잖아요.
전시 만들어 놓은 차. 그렇죠. 장단점이 있겠죠. 그러니까요. 뭐 침상도 여러 가지고 싱크대도 여러 가지고.
싱크대 부분도 마찬가지고, 그 다음에 이제 침상 부분도 마찬가지고, 이렇게 다양하게 다 준비가 돼 있으니까, 네, 이렇게 해서 이렇게 뭐.
침상도. 예. 그러면은 지금 루프 팝업 multi-seat 요새 좀 대세인 것 같네. 계속 그거 이제 문의 오시고 계속 나가고 만들어 놓기도 전에 나가고.
아, 그렇죠. 예, 예, 예.
그러니까 지금 뭐 데모 버전도 만들었는데 그것도 오자마자 그냥 뭐 달라 그러겠네.
<laughs> 예, 데모 버전은 이제 어제 웬만하면 이제 뭐 딱 다 돼 있어요. 이제 안에 이제 해갖고 이제 구경하는 차다 보니까 저희도 이제 이쁘게 만들어서, 예, 그래서 이제 뭐 진짜 아까 그 설계를 이렇게 해드린다 그랬는데 가격을 이렇게 좀 제시를 한번 맞춰드린다 그랬는데, 예, 이제 뭐 그런 부분도 있고, 예, 그래서 항상 전화 주셔서 이렇게 뭐 지방 분들 많아요.
아, 그렇죠. 아, 네.
이렇게 해서 야, 뭐 3천, 뭐 이렇게 2천 중반, 예, 그러니까 얼마든지 다 맞춰드릴 수 있는 부분이니까, 예, 그렇게 해서 부담 없이 연락 주십시오.
아, 아, 네. 예.
예.
아, 네. <laughs> 그래요.
<laughs> 예.
저기, 이제 일주일 좀 지나서 이렇게 이제 금요일 저녁에 촬영을 했는데, 또 좋은 또 소식이 또 왔는데, 이제 원하는 이제 자기가 이제 예산에 따라서 이제 루프 팝업이 이제 뭐 한 세네 명, 네다섯 명 가족 단위로 가신 분들은 참 용이하게, 예, 쓸 수 있고, multi-seat는 여러 가지 또 활용도가 다목적으로 짐도 싣고 침대도 하고, 예, 시트도 쓸 수 있으니까.
예, 예, 예. 아, 그렇죠. 5명 정도. 예, 예. 맞아요. 예, 예.
하여튼 뭐 또 오늘 이거 말고 또 새로운 게 또 뭐 어떻게 뭐 계획이라든지 뭐 특별한 게 또 있나요?
새로운 거 뭐 항상 뭐, 예, 항상 있는데, 이제 뭐 우리가 <laughs> 또 저번에도 말씀드렸지만 또 극비리에 또 이렇게 해서 또 진행하는 상품들도 있고, 우리 소풍 영상 말고 또 뭐 다른 또 이렇게 채널의 영상에서 이렇게 또 한번 또 선보일 예정이고요.
항상 있잖아, 근데. 예. 너무 많이 푸른가? <laughs> 아니, 예. 극비리. 아, 극비리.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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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요?
예, 아무튼.
뭔지 모르겠지만 하여튼, 예, 예, 그럼, 예,
네, 아무튼 뭐 약간의 힌트를 드리자면은 아주 뭐 그냥 신박하고, 예, 이렇게 또 전 세계 쪽으로 갈 수 있는 그런 제품.
예. 신박한 거야? 예. 우리나라에서 끝나는 게 아니야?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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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습니다.
아, 예.
예, 그런 거 이렇게 좋은 팀을 만나서 이렇게 같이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아, 그래, 그래, 그래.
예, 예.
그것도 한번 기대하면서, 예, 사장님 또 오늘 또 금요일이라 내일 또 토요일 또 상담도 하고 막 그러잖아요.
네. <laughs> 토요일 날 이제 뭐 많이들 오시죠.
아, 많이 오죠. 예.
예. <laughs> 네, 내일 또 이제 뭐 발바닥에 불나게 왔다 갔다 뛰어다녀야 될 것 같습니다.
고생도 하시겠네, 또 정리도 하시고. 아, 아이고, 항상 고생하시고.
예. 지방에서 또 몇 분 또 전화 주셔서 예약하신 분들도 있고요.
아, 어우, 땅끝.
땅끝마을에서 또 올라오시는 분들도 계시고, 예. 아무튼 구독자는 저희 소풍 자체가 또 많지는 않지만 일단 진짜로 찐팬, 찐 우리 또 구독자님들 보시고, 그러니까 몇 년 전부터 봤다.
찐, 아, 그렇죠.
몇 년, 우리 천막 생활하는 거에서 봤다.
봉담서부터. 천막. <laughs>
막 이런 게 한때 뭐 진짜, 아, 내가 진짜로 이제 초심은 잃지 말아야 되겠구나.
예.
그때나 지금이나 그렇게 크게 변한 건 없습니다. 뭐 복장도 비슷하고, 예, 뭐 <laughs> 예, 넥타이 뭐 메고 있지도 않고, 예, 똑같아요.
초심. 예. 초심, 예, 호를, <laughs> 초심 김종창 사장님. <laughs> 예.
근데 더 뭐 지금은 이제 더 양이 많아서, 예, 또 뭐 또 이 대표인 제가 또 뭐 이렇게 놀면 안 되니까 또 뭐 그냥 이렇게 너무 좋아하시더라고요.
아. 그러네.
또 직접 이렇게 만져서 또 나가니까, 예, 좋아하시는 부분도 많습니다.
예. 예. 쌤이 계속 꼼꼼하게 또 이렇게 봐주시고 이렇게 챙겨주시니까 또 이런 제품들이 또 나오지 않나 생각이 됩니다.
아이고, 너무 또 뭐 감사하게 또 생각하고요. 예, 또 좋은 제품, 뭐 더 또 다양한 이렇게 모델, 이렇게 항상 뭐 전진하는 모습, 네, 이렇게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네. 네. 알겠습니다. 그리고 또 다음에 이제 여러 가지 또 좋은 소식 기대하면서, 예, 오늘도 또 할 거 하시고 또 쉬셔야지 또 내일 또 달리지.
네, 네.
예.
예, 오늘은 좀 이렇게 차분한 마음으로, 예, 또 내일을 위해서 <laughs> 예, 조금만 하다 들어가겠습니다.
예. 차분한 마음으로 내일을 위해서. 조금만 너무 많이 하시면 안 돼.
예, 예, 맞습니다. 예, 예.
건강하셔야 되니까. 예.
<laughs> 네.
그래서 건강 잘 챙기시고 또 좋은 소식, 유익한 정보 또 갖고 다음에 또 뵙기 바라겠습니다.
네, 네, 알겠습니다.
<laughs> 그래서 이만 끊을게요.
<laughs> 예, 네, 네, 감사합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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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손님 빨리 가셔야 되네. 상담. 안녕하세요. 예, 예.
아까 거기 국수집에 계시지 않았어요?
<laughs>